우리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지키리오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제가 절수를 잘못 말씀드렸는데 여러분이 정확하게 잘 읽으셨네요. 십육 절까지입니다. 어제까지 아가서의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묵상하려고 합니다. 매일 성경, 성서유니온에서 나온 큐티지 매일 성경이 이 성경과, 성경과 성경 책을 넘어갈 때 그리고 교회 절기를 고려하며 적절히 배분해서 이렇게 육 년에 한 번씩 다 묵상하도록 배치했습니다. 시기가 이렇게 애매할 때 중간에 빌 때는 이렇게 시편을 배치를 했더라고요. 이제 제가 예수품안교회에 온 지도 곧 만 육 년이 되니까 이제 곧 성경 전체를 묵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시편을 처음 묵상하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육 년째가 되니까 아마 백오십 편까지 올해 다 마무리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편, 이제 에스더서로 넘어가기 전에 시편 백십구 편을 묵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시편 백십구 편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단일 장으로는 가장 긴 장입니다. 다 읽는 데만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어, 그런데 이 시편 백십구 편은 굉장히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히브리어 알파벳이 자음 문자인데 전부 스물두 자로 되어 있는데 스물두 자 각 그, 그 알파벳 시편이라고 합니다. 한 자에 여덟 절씩 해서 백칠십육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곱하기 팔인 거예요.
아주 기념비적인 시편이죠. 어, 시편 안에는 이 알파벳 시편이 몇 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시편은 전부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권 앞쪽으로 갈수록, 일 장으로 갈수록 더 오래된 시편입니다. 그래서 그 앞쪽에 나온 알파벳 시편들은 스물, 자음이 스물두 개가 아니에요. 알파벳이. 그 왜 그러느냐. 그 알파벳이 스물두 개까지 완전히 이렇게 결정이 된 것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확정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알파벳이 비어있는 것은 더 고대 시편이고, 고, 더 고대시고, 그리고 이런 백십구 편 같은 경우 스물두 개가 완전한 것을 봤을 때는 어, 비교적 어, 우리로 봐서는 뭐 이천 년이 훨씬 지난 얘기지만 어, 알파벳이 모두 확정된 이후에 어, 쓰여진 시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내용은 그 히브리어 처음 두 자음인 어, 알렙과 베트에 대한 시편입니다. 영어랑 처음은 똑같아요. A, B 하듯이 알렙, 베트 그럽니다. A, B 소리에 해당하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일 절과 팔 절, 일 절에서 팔 절까지가 알, 그 A에 해당하는 소리, 그 시고, 어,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어, B에 해당하는 어, 시편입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은 어, 우리말에 보면 각 절의 끝에 복되다라고 하는, 복이 있도다, 복되다 이렇게 어, 번역하고 있는데, 히브리어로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이 아슈레라고 하는 말입니다. 발음이 아잖아요. 아, 아슈레. 어떤 삶이 복이 있습니까? 첫 번째는 그 걸어가는 삶이, 삶의 길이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일 절에서는 그 걸어가는 길이, 그 온전한 길이 여호와의 율법의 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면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부정적인 의미의 율법과 혼동하기도 하는데, 이 율법이라고 하는 단어가 구약에서는 다양하게 해석이 됩니다. 가장 첫 번째 의미는 모세 오경의 율법, 모세 오경을 율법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성경 전체의 가르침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훈, 가르침 이런 뜻이 원래 이 율법이라고 번역된 단어의 뜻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복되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은 여호와의 증언을 따르기 때문에 온 마음으로 여호와를 찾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증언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역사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에 대한 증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성경 전체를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창조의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야곱을 이스라엘의 아버지 되게 하신 하나님, 그 고난의 과정을 지키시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 뭐 야곱의 아들 요셉을 노예로 팔려, 노예로 팔려가게 해서 애굽으로 먼저 보내셨는데 그 일조차도 하나님의 역사로 바꾸신 생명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당신의 백성 삼으시려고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신 하나님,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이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신 하나님, 뭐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어린 목동을 가장 위대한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 성경에는 이런 하나님에 대한 증언들로 가득 차 있다라는 거예요. 이 증언을 따르는 사람은 온 마음으로 바로 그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렇게 하나님의 증언을 찾아 그 증언대로 내 삶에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복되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 사람들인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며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을 믿으며 그 증언이 곧 나의 것 되기를 간구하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은 이 하나님의 법을, 법과 가르치심, 하나님의 교훈과 하나님에 대한 증언을 내가 어떻게 따르고 있느냐와 관련이 있습니다. 온 마음 다해 제대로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증언 따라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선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따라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직접 명령하셨어요. 너희 이거 지켜라. 육 절에 보면 주의 법을 따라 살 때 창피를 당하지 않습니다. 바르고 선한 길이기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주님의 법을 배웠기 때문에 바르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대에는 사실 기준이 혼란스러운 시대입니다. 기준이 없어요. 자기 기준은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그게 기준입니다. 그런데 자기 생각이 옳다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어, 어떻게 보면 내가 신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굉장히 교만한 거죠. 어, 우리 가까이, 그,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보게 됩니다. 가까이는 뭐 길 한가운데 주차하고도 뭐가 문제냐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멀리 보면 뭐 횡령이나 간음처럼 사회적으로 비난받는 일을 해도 부끄러운 것이 없어요. 자신은 선한 일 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를 더 곤란하게 하는 것은 자신은 선한 일 했다고 주장을 하지만 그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라고 어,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는 완전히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때 우리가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지킨다, 하나님의 증언을 따른다, 하나님에 대한 증언을 따른다, 말씀의 길을 온전하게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기계적으로 말씀을 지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기계적으로 성경 말씀을 지켰다고 해서 성경은 하나님을 잘 따른 사람이다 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약에 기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잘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 말한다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책망할 일이 없으셨을 겁니다. 그들은 모든 삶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려고 했고 더더더 지나치게 열심히 잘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신 순종은 절대 기계적인 순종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는 순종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보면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먹고도 다윗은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 안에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진실한 사랑과 하나님을 따르는 순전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그 주변 사람들에 대한 잔잔하고 깊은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그런 것이 없으면 아무리 말씀을 기계적으로 잘 지켰다고 해서 규정 다 정하고 다 이렇게 하나하나 세세하게 정하고 내가 틀린 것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그렇게 간절하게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왜 망하는 줄 아느냐, 하나님 말씀 따르지 않아서 그런다라고 말한 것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하신 말씀은 내가 광야에서 언제 너희에게 제사 지내라고 했느냐, 나의 말에 순종하라고 했지, 이렇게 비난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안식일 다 지켰고 십일조도 드렸고 제물도 드렸고 자기들 할 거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한 적이 없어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기계적인 말씀의 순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순전하게 따라가는 그런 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정말 순전하게 하나님 음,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뜻을 헤아려 보고 사람들을 깊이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우리가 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참 곤란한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
뭐 제가 들은 이야기지만 음주운전하고 경찰서 가서, 음주운전하고 교통사고가 났는데 경찰서 가서 아 내가 권사인데 술 마셨겠냐고 계속 그 음주 측정 거부하는 그런 사람이나, 하나님의 이름 사용하면서 장사하거나 자신의 죄악을 정당화하는 것이, 그런 사람들이 절대 하나님을 따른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진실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겸손한 순종이 있습니다. 자기를 주장하기보다 이해하고 나를 내어주는 섬김이 있고, 내가 드러나지 못해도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주인공으로 드러날 수 있다면 얼마든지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 따르는 것 이외에 다른 모든 다른 따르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하나님도 우상처럼 섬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못하는 것도 회개해야 되지만 내가 잘하는 것 때문에 혹시 그 잘하는 것이 다른 사람 위에 서서 타인을 어렵게 하는지 돌아보고, 내가 잘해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올라가려고 하는 교만함이 있다면 그것도 돌아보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기억하시고 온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시길 바라고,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주의 증거들, 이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권능의 은혜 가운데 두시기를 또 우리가 구하는, 그렇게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그런 복된 인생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여러분, 우리에게 주의 성령을 부어달라고, 주의 권능을 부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이 시대가 부흥이 멈추어 있다라고 하는 시대인데 절대 그런 시대가 아니라 우리가 주의 복음 온전히 증거하며 성령 충만한 교회 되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나라를 위해서도 이 정치적인 혼란이 속히 마무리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좀 선한 양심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증거가 넘쳐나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